자, 지금부터 인천이야기 전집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인일보는 앞으로도 인천을 알아내고 찾아내는 작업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배준영 국회의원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좌석은 숨겨주십시오. 우리 광역시장상을 탄, 예, 성, 네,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신환 군에게.
무려 이십 년간의 집념과 열정이 만들어낸 진주 같은 책입니다. 또 인천 이야기 전집이 삼백만 시민 모두가 읽힐 수 있도록 인천문화재단과 시립박물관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인천 이야기가 경인일보의 단순한 출판물이 아니라 인천을 사랑하며 인천인들이 함께 일궈낸 공동의 성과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천 시민들에게 자긍심과 애향심 그리고 주인의식을 심어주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